말이야. 자, 똑같이 A의 로그 B의 C를 X라고 해. 자, 첫 번째 거는 밑을 A로 잡았지, 그치? 이번에는 다른 놈을 잡자. 밑을 뭐로 잡아줄까?
Y
Y? 싫어. B로 잡을 거야. 양은 똑같이 밑이 B의 놈을 잡아주면
I 참.
이렇게 되지. 또다시는 진수의 지수야. 내려가자. 내려가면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B의 A는 <clears throat> 로그 B의 X. 쟤도 실수지? 그렇지? 실수의 곱셈은 교환법칙 성립이 돼. 그래서 로그 B의 A 곱하기 로그 B의 C는 로그 B의 X가 되는 거고. 다시 로그 앞에는 이놈은 어디로? 진수의 지수로 올라가. 그렇지?
예.
그러면
로그 B
로그 B의 C에 로그 B의 A가 된단 말이지.
로그 A.
그렇지?
예. 로그 B X X
또다시 <coughs>
X가
C.
등호야, 그렇지?
네.
네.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만 같자. 그래서 C에 로그 B의 A는 X.
음.
또 X 대신 대입시켜주면 증명이 되는 거고. 됐어?
네.
자, 폰으로 찍을 사람은 폰으로 찍어주고, 나중에 가서 볼 사람은 보고.
선생님 그거 이름 뭐예요? 저 필즈 수학.
필즈 수학을 치면 그 이상하게 그 폼이 좀 이상하게 나온 것도 있더라고. 필즈 수학을 쳐서 기본정석 수원 2단원이라고 쓸 거야. 로그.
구독 18명. 이 수업 빠진 사람 위해서 만든 거예요?
보강할 시간은 없고, 그러니까 일단 이거 보고 진도 부분 따라와야 되겠지?
예.
네.
그리고 나중에 보강을 하니까는 요번 숙제는 못해. 그런 게 밀려.
그래서 빠져도 숙제는 해야 돼.
음.
그럼 어디까지 다 내가 진도를 어떻게 나가는지 다 파악해서 하자는 거지. 그치? 그래서 자, 그 다음 문제다. 문제간다. 다 썼어?
예.
네.
자, 얘 밑이 같으니까 어떻게 해줘? 진수끼리 곱하는 거지?
곱해줘요.
네. 로그 아!
2에 아니 8이요.
4, 4 아니야?
9에 8 이렇게, 그치? 그 다음 나중에 건들자 말이야.
예.
나중에 지금 뭘 구하는 거냐면 FA 구하는 거지.
네. 예.
네.
그럼 이제 X 대신에 대입을 시켜주면 3에 2 로그 9에 8.
2에 로그 9에 8이요.
자, 숫자를 잘 보게 되면 금방 나오는 게 있다, 그렇지?
예.
9라고 하는 것은 3의 제곱이야, 그렇지?
3의 제곱.
좀 크게 써야 되겠다.
3 2
3에 2 로그 3의 제곱에 8이야, 그렇지?
2, 네,
예.
밑 지수는 어떻게?
분모 역수.
역수가 돼서 나가니까 2분의 1 빠져나가지?
역수. 2분의 1. 예.
네.
그러면 3에
로그 8.
로그 3의 8.
로그 3에 8
3, 8.
8,
밑 같으면 진수만 남는다.
같아요.
8,
8.
8. 됐어?
예.
그 다음 2번. 자, 2번.
4.
2번 3에
로그 4.
로그 4 <coughs> 플러스 2 로그
2의 로그
9.
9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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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로그 4분의 1.
3의 로그 4분의 1.
3의 로그 4분의 1 3의 로그 4분의 1. 자, 계산 어떻게 해줘?
밑에 진수 같으니까 가로 일단
먼저 가로 안으로
바로부터 3,
곱해주면은 되죠.
바로 곱해줘?
네.
뭐 계산이 편하게 하는 거야.
분배법이요?
분배부터 해야 되겠네.
4 분배를 4분의 1 곱하기니까 2
자, 지금 보면 분배법칙 사용해서 전개를 시켜버리면 밑이 같은 3은 어떻게 전개가 되거든?
네. 네.
네,
네.
네.
근데 얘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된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얘를 살짝 전개시키잔 말이야. 자, 밑을 맞춰주자.
6, 아니
3으로 맞춰, 2로 맞춰?
3.
공식이 있었지. 그렇지? 어떤 공식이 있었지? A의 로그 B의 C는 위아래 씩 바뀌어. 이렇게 C
C의 로그 B의
C의 로그
로그
B의
B의 A
B의 이거 활용하는 거야. 자, 밑을 얼마로 맞추자고?
10, 아니 3으로.
3으로
3으로 맞춘단 말이야. 자, 9. 9는 3의 제곱이야, 그렇지?
3의 제곱.
일단 그러면 9는 3의 제곱이니까
네.
차근차근 진수의 지수 내려와야지.
네.
네.
2 4.
3 로그 4 플러스 2의
2
2
2
2
로그
로그 3 곱하기 3의 로그 4분의 1.
3 로그
자, 지금 위치가 바뀌려면 로그 앞에 개수가 얼마?
1.
1.
1이 나와야 돼, 그렇지?
네.
그럼 얘는 1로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은 2제곱에 로그 3이라고 쓸 수가 있지.
올려줘요.
아, 예.
네.
그렇지?
네.
그러면 이제 3의 로그 4제곱 얼마? 4지?
4의 로그 3.
3.
로그 3 곱하기 3의 로그 4분의 1. 자, 그 다음 위아래 바뀔 수가 있지?
네.
<clears throat> 바뀌어버리면
3 로그
3의 로그 4
플러스
플러스 3의
3의
로그 4.
로그
로그 4 곱하기 3의
3의 로그 4분의
4분의
로그 4분의 1. 자, 그다음 얘는 동량이니까 더해버리면 2 곱하기 2 곱하기 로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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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3 로그 로그 4.
3의 3의 로그 4 곱하기
3의 로그
로그 4
3의 로그 4분의 1승이야, 그렇지?
네.
네.
그 다음 뒤쪽 두 개를 보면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곱할 수가 있어, 그렇지?
곱해. 네.
그러면 2 곱하기 3의
로그 1
로그 4 더하기
로그 4분의 1.
1.
로그 덧셈은 곱셈.
로그 덧셈은 얼마?
진수의
진수 곱셈이니까 로그 1!
1.
로그 1은 얼마?
0.
0. 그래서 2 곱하기 3의 빵승 얼마?
3의 0. 2.
그렇지. 됐어?
예.
자, 그 다음 31페이지 2-7번. 오. 자, 45x는 27, 5의 y승은 81일 때 1번 x, y 값을 각각 로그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그랬지?
네.
각자 해. 그렇지? 그 다음 2번 그 값은 뭐 밑을 어떻게 만들어주느냐에 따라서 틀어주는 거기 때문에 각자 한 것이 다 맞는 거다.
네.
자, 이 문제는 지수꼴에서도 한번 풀어본 적이 있어. 지수에서는 어떻게 풀었지?
아예.
숫자 파악 잘해주면 되지, 그치?
네.
네.
X분의 3 이쪽을 보면은 x분의 3 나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27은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
그치? 그래서 x분의 3 지켜주면 되고 y 4제곱은
네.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어요.
y분의 4는 8은 4제곱이야, 그치?
8 11이 3의 4제곱.
<clears throat> 그럼 이번에는 우리 로그를 사용해서 한번 풀어볼 거야. 그렇지? 자, 양변 똑같이 밑 아무거나 늘 편한 대로 막 잡아버리는 거야. 자, 양변 밑을 뭐로 잡아줄까? 요거
3.
3 좋아. 3으로 잡아버려. 그러면 로그 3의 45는 아이고, x 빠졌네. 로그 3에 27이야, 그렇지?
27이요.
진수의 지수 내려온다.
X 로그 3에
x 로그 3에 45는 로그 3에 3에 3승, 그렇지?
3승.
얘 얼마?
3.
3, 그렇지? 오! x가 3 나와있네. 따라서 x로 나눠주니까 로그 3에 45는 x분의 3.
40 3 x분의 3.
그 다음 또 5의 y승은 81.
네.
자, 얘 밑을 뭐로 만들어줘?
3. 3.
3. 그러면 로그 3의 5의 y는 로그 3의
로그
3의
3의 4승.
4승.
3의 4승, 그렇지?
네.
내려오니까 y 로그 5는 4.
Y 3의 4.
자, 또 다시 한번 y로 나눠주면 로그 3의 5는
y분의 4.
이제
나눠야 돼요.
빼
x분의 3 마이너스 y분의 4를 하자.
4니까 로그 3
이제 시켜주면
로그 3의
45
45 마이너스
로그 3의 5.
로그 3의 5 로그에서 마이너스
그 다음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 로그 3의 얼마?
로그 3의 9.
그렇지. 9는 3의 제곱.
3의 2승.
그래서 답은 그렇지.
2.
됐어?
네.
<clears throat> 됐어?
예. 오, 진짜 끝내네. 진짜 끝내네.
자, 니들이 나하고 좀 익숙해지면 <clears throat> 질문 받을 거 질문 받고 많으면 두 단원까지 쭉쭉 뽑을 수가 있어. 나하고 익숙해지면.
아.
알지, 태훈아? 그 익숙해지는 게 뭔지 알아? 지금 내가 많이 쓰고 있지, 얘들아. 그치? 난 보려고 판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냥 말로 해. 판사 별로 안 하고. 이해됐어? 됐다 그러면 넘어가고 안 됐다 그러면 좀 쓰고. 그래서 진도가 상당히 빨라. 자, 다음 2-8번. 자, 10의 x승은 A. <coughs> 자, 10의 y승은 B. 10의 z승은 C. 그거일 때 로그 AB의 루트 B제곱 C를 X, Y, Z로 나타내라 그랬지, 그치?
예.
자, 풀이에서는 전부 다 로그를 잡아서 풀었거든?
네.
급하지도 않아도 된다. 그렇지? 어떻게 해주냐면 로그 AB의 루트 B제곱 C 그냥 바로 대입시켜버려. 밑 따로 쓰고 지수 따로 쓴다.
네.
자, AB, A가 뭐야?
10의 X승.
10의 X승 곱하기 10의 그러면 10의
Y. X 플러스
X 플러스 Y.
그렇지. 그 다음 루트 B제곱 C로 들어가자.
네.
자, 루트 B가 뭐냐면 10의 Y승.
Y.
지수 법칙 해주면
10의 2Y.
Y.
곱하기 10의
Z승.
Z.
Z승. 자, 다시 루트 10의
루트
2Y 플러스
Z.
자, 루트 없애버리면 10의
10의
2분의 Y
2분의
플러스 Z.
그렇지. 그래서 대입시키는 거야.
로그
AB 대신에 10의 X 플러스 Y 대입시켜주고 루트 B제곱 C 대신에 10의 2분의 2Y 플러스 Z 대입시키는 거야.
10의
자, 밑의 지수는 어떻게?
역수.
역수가 돼서 나오지. 그래서 X 플러스 Y분의 1이 되고 진수의 지수는 옆으로 내려오지, 그렇지?
그대로
그래서 다 빠져버리니까 밑과 지수가 똑같네.
네.
얼마?
1.
1이요.
요거 정리시켜주고.
예.
됐어?
네.
<coughs> 다음 2번. 자, 이제 2번과 같은 형태의 문제들은 가끔 주는 점수, 로그에서 가끔 주는 점수로 나오는 형태의 문제가 되거든?
네.
자, 로그 2의 3은 A, 로그 3의 7은 B로 나와 있지.
네.
어머나. 지금까지는 A, B로 나타내라고 할 때는 밑이 같았었는데 얘는 밑이 다르네.
네. 네.
로그 2의 3은 A, 로그 3의 7은 B를 어떻게 해줘?
로그 42.
그건 나중에 신경 써.
로그 1.
일단 주어진 얘들 가지고 밑을 먼저 맞춰줘야 돼.
같게 해줘요.
밑을 얼마로?
3.
그렇지. 지금 얘들을 보면 많이 나와 있는 숫자가 3 두 번이야, 그렇지?
네.
네.
그 말은 밑을 3으로 맞춰주라는 얘기야.
네.
네.
그럼 얘는 위 아래가 바뀐다, 그렇지?
네.
네.
역수 취해서 3의 2.
역수 취해주고 로그 3에 2는 A 따라서
A.
로그 A분의 1.
로그 3의 2는 A분의 <coughs> 1. 됐어?
네.
그럼 다시 이제 문제로 가는 거야. 로그 42, 56. 우리 지금 로그 값들은 밑이 전부 다 3이다, 그렇지?
네.
자, 지금부터 바로 천천히 하자. 그러면 새로운 밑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2층 찍으로 바뀌지? 로그 3에 42,
42.
로그 3에
로그 3에 56. 그 다음은 각각 소인수분해 시켜주란 말이지?
네.
네.
자, 로그 3에 자, 뭐야, 42를 소인수분해 시켜주면
2 곱하기 3
곱하기 7.
2 곱하기 3 곱하기 7. 그 다음 56을 소인수분해 시켜주면
2의 4제곱 곱하기 7.
곱하기 7.
그렇지. 자, 다시 로그 성질 들어갑니다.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이니까 로그 3에 2 더하기 로그 3에 3 더하기 로그 3에 7 분의
예. 로그 3에 로그 3에 7이요. 로그 3에
로그 3에 2의 세제곱 플러스
로그 3에
3의 7.
그렇지. 로그 3의 3이 얼마?
1.
1. 로그 3의 2 대신에 어디 갔니? A분의 1 대입시켜주고 로그 3의 7 대신에
네.
B.
B 대입시켜주고 그 다음 얘는 진수의 지수 내려오지.
네.
3 로그 3의 2니까 로그 3의 2 대신에 <coughs> 나 범수에서 됐어?
3 A
네.
<coughs> 숙제들 해야지.
숙제는
34페이지까지.
랑 34페이지.
정서. 그렇지. 다들 안 해. 34페이지야.
네.
네.
그 다음
해고.
해결의 법칙, 유형 해결의 법칙. 얘들아.
네.
오늘 무슨 요일이냐?
오늘 금요일이요.
금요일이지, 그치?
네.
부모님한테 효도해야 될 거 아니야?
네?
효도해야지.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laughs> 아, 이게 몇 개 없네.
아쉽게도 몇 장 없네요.
아, 그러네.
진짜 아쉽다.
자, 25페이지부터 32.
32요.
응.
오.
나이스.
자, 25페이지 32.
지금 즐길 때 즐겨야 된다고.
뭐를?
숙제 적을 때 즐겨야 된다고.
뭐를?
아니지, 공부해야지.
지금 애들한테 벌써부터 그런 걸 알려주면 안 돼. 어? 이거 나중에 이제 3단원이 끝나면 얘들아 미리 얘기한다. 3단원 끝나면 1단원부터 다시 복습 들어간다.
네.
알았지?
네.
실력으로 갈까? 기본으로 갈까?
실력이 근데 차이가 뭐예요?
보면 알아.
어허.
보면 알아.
보면 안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보면 알아.
네.
느껴보면 돼.
기본에서 그 차이 추가된 거예요.
아니야, 추가된 거 없어.